지금 삶이 지치고 무의미하게 느껴지는 순간이 있으신가요? 오늘 우리는 한 남자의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죽음의 수용소에서도 삶의 의미를 찾아낸 사람, 빅터 프랭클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지금 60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놀라운 통찰을 안겨줍니다. 당신의 삶을 지혜로 채우는 시간, 어른의 지혜입니다. 이 영상은 프랭클의 충격적인 수용소 경험과 그가 발견한 세 가지 인생의 지혜, 그리고 이것이 우리 일상에 주는 의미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지혜와 통찰을 함께 만들어가는 멋진 동행입니다. 1942년 10월 유명한 정신과 의사 빅터 프랭클의 삶이 하루아침에 바뀌었습니다. 당시 37세, 그는 아내와 부모님, 동생과 함께 나치의 아우슈비츠 수용소로 끌려갔습니다.
기차 문이 열리고 우리는 남자는 오른쪽, 여자는 왼쪽이라는 고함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 순간이 마지막이었습니다. 그는 아내의 손을 놓쳤고 다시는 만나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인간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번호일 뿐이었습니다. 나는 11만 9104번이었습니다.
프랭클은 의사였지만 수용소에서는 그저 강제 노동자였습니다.
영하 30도의 추위 속에서 우리는 맨발로 눈 덮인 길을 걸었습니다. 매일 수십 명이 죽어갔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고통과는 비교할 수 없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는 삶의 한 지점에서 왜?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왜 하필 나에게 이제 와서 무슨 의미가?
그런데 프랭클은 수용소에서 놀라운 사실을 발견합니다.
같은 상황에서도 어떤 사람들은 살아남았고 어떤 사람들은 포기했습니다.
체력이 좋은 사람들보다 미래에 의미를 둔 사람들이 살아남았습니다.
한 친구는 매일 조금씩 빵을 아껴 먹었습니다. 미국에 있는 아들을 다시 만나기 위해서라고 했습니다.
프랭클 자신도 로고테라피라는 심리치료법에 관한 책을 완성하겠다는 꿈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당신을 버티게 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이 질문에 대답할 수 없다면 어쩌면 그것이 우리가 공허함을 느끼는 이유일지도 모릅니다.
어느 추운 새벽, 우리는 작업장으로 끌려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갑자기
그는 붉게 물든 새벽 하늘을 보았습니다.
그 순간 내 마음속에 아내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그녀가 어디 있는지 살아있는지조차 알 수 없었지만 나는 그녀와 대화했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사랑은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구원한다는 것을 이 경험에서 프랭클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통찰을 얻습니다.
인간에게서 모든 것을 빼앗을 수 있어도 마지막 자유, 즉 어떤 태도로 상황을 대할지 선택할 자유는 빼앗을 수 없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지금 당신이 건강 문제로, 관계의 어려움으로, 혹은 외로움으로 힘들다 해도 그것을 어떻게 바라볼지는 당신의 선택입니다.
프랭클은 수용소에서 살아남아 세상에 놀라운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의 첫 번째 인사이트는 인사이트 1. 의미를 찾는 자가 살아남는다.
니체가 말했습니다. 왜 살아야 하는지 아는 사람은 어떤 상황도 견딜 수 있다.
여러분, 지금 당신의 왜는 무엇인가요? 아침에 일어나는 이유, 하루를 버티는 이유, 손주를 위해, 가꾸던 정원을 위해, 아니면 아직 이루지 못한 꿈을 위해. 인사이트 2. 고통에는 의미가 있다. 프랭클은 질문을 바꿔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인생에 왜 나에게 이런 일이? 라고 묻지 말고 인생이 나에게 무엇을 기대하는가? 라고 물어야 합니다.
당신의 고통, 그 의미를 찾아보셨나요? 인사이트 3. 우리는 항상 태도를 선택할 수 있다.
자극과 반응 사이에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 공간에서 우리는 우리의 성장과 자유를 찾습니다.
힘든 일을 당했을 때 우리는 화를 내거나 원망하거나 아니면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프랭클의 이야기가 60, 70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첫째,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의미는 언제든지 찾을 수 있습니다. 둘째, 우리의 고통과 아픔은 누군가에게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셋째, 매일 아침 우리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오늘을 어떻게 바라볼지를.
매 순간이 선택입니다. 그리고 모든 선택이 우리를 만듭니다.
빅터 프랭클은 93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날 때까지 삶의 의미를 전파했습니다. 삶이 의미를 갖기 위해 늦은 때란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를 마치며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오늘 나는 어떤 의미를 찾았나? 내일은 어떤 의미를 만들어갈까? 그리고 기억하세요. 당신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가장 아름다운 장은 어쩌면 지금부터 시작될지도 모릅니다. 어른의 지혜, 우리는 내일도 당신과 함께 성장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당신에게 작은 빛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이 여정을 이어가요. 다음 영상에서는 60대에 꼭 해봐야 할 5가지에 대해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